안녕하세요, 깡팔입니다. 제가 오늘 친구랑 삼삼 산행을 왔습니다. 오늘이 유월 이일, 아, 지금 다섯 번째 산행입니다. 다섯 번 산행 이렇게 와서 보고, 제가 돌 밑에서 이구를 발견했어요. 그래 보면 싹 돌아보면 제가 딱 보는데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. 아주 멋지죠? 아주 어, 완전히 자연, 자연 그대로 있게 하고, 저 뭐야, 멋있죠? 아, 이거는 뭐, 뭐 자연 그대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와갖고 딱 보니까, 아, 어, 뭐, 봤죠? 이게 고사리. 아, 여기에 이구가 숨어 있어요. 여기가 딱 이거 숨어 있죠? 아까 네, 이구가 삼이네. 오라핀 줄 알았는데 삼이에요. 삼, 삼, 이구. 이구가 여기 딱 있다고. 제가 이구니까 딱 감춰놓고, 어, 한 백 년, 백 년 후에 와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여기 뭐 다시는 올지 안 올지 몰라도 제가 이렇게 놓고, 예, 가겠습니다. 자, 잘 살아라. 자, 여기 아주 좋죠. 아, 여기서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네. 저 위에. 저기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주 여기 이끼도 쫙 있고, 여기 산 살할만한 데네. 다 고사리, 어, 잎도 있고 다 이끼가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삶 찾아서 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자, 깡팔입니다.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